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는 알아야 되는 개념들이 있습니다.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아우, 나는 어려운 거 싫어요. 그래도 기본적인 개념 몇 가지는 알아야 됩니다. 느끼는 게 중요해요. 뭔가를 알고 까먹는 건 괜찮습니다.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죠. 망각해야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지식은 까먹는다고 할지라도 어디에 남아요? 마음에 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알았었느냐, 아예 몰랐었느냐, 이것은 삶을 다르게 만든다는 거죠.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느님이 계신데, 세상을 하느님께서 만드셨는데 왜 힘들어야 되나? 세상에 왜 부조리가 있어야 되는가? 하느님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열심히 살고 죄를 짓지도 않는데 왜 아파야 되고 큰일을 당해야 됩니까? 왜 억울해야 됩니까? 하느님, 이건 아니잖아요. 라는 질문을 할 때가 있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왜 그런 걸까요? 하느님께서 계시다면 세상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묵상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몇 가지만큼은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세상은 하느님께서 만드셨고 하느님의 뜻대로 인간이 창조되었죠. 그래서 인간은 하느님을 닮은 존재다. 그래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죠? 이마고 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모상이라는 말이죠. 인간은 하느님을 닮은 존재다. 하느님을 닮고 있다. 태초에 인간이 창조되었을 때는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었고 하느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느님께로부터 직접 무엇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죽지 않는 존재였고 인간은 아프지 않은 존재였고 인간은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었죠. 이 모든 것들은 왜 주어졌죠? 하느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 머물렀기 때문에. 그런데 인간이 무엇을 짓습니까? 죄를 짓습니다. 여기부터 시작이 돼요. 태초에 지은 죄가 무엇이었죠? 선악과를 따먹은 죄. 누구하고 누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근데 여기에 누가 개입되어 있죠? 사탄이 개입되어져 있습니다. 사탄은 어떤 모습으로? 뱀의 모습으로 인간을 유혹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그 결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세상에는 무엇이 들어왔죠? 죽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죽지 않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세상에 죽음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인 겁니다.
즉 하느님께서 어디 계시느냐, 하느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는데 왜 이렇게 되었느냐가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죄의 결과라는 것이죠. 지금 몇 가지 개념이 나왔습니다. 지식적인 것을 알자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찰하기 위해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즉 중요한 게 뭡니까? 죄라는 거죠. 죄로 인해서 무엇이 왔다? 죽음이 세상에 왔다는 겁니다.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죠? 혹시 같이 따먹으신 분 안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는데 왜 우리가 그런 죽음에 같이 휘말려야 됩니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단순히 열매를 따먹은 죄가 아니라 그 근본은 무엇이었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에덴 동산의 본질은 무엇이죠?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곳, 그래서 하느님께로부터 무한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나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느님과 함께 살지 못했다. 장소적인 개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태적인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 그럴까요? 죄의 본질이라는 것은 열매를 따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유식한 말로 개념화해서 뭐라고 합니까? 불순종이라고 합니다. 이 불순종은 왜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내 뜻대로 한 거잖아요. 이것은 누구 중심이에요? 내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거죠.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된다는 겁니다. 죄라는 것은 죽음의 결과로 이어진다. 엄청나잖아요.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느님과 함께 살지 못했기 때문에 다가오는 모든 것들이에요. 따뜻한 집에서 아주 추운 겨울에 난로를 쬐면서 따뜻하게 있는데 집 밖으로 나갔어요. 옷도 제대로 입지 않은 채. 그럼 뭘 느끼죠? 추위를 느낍니다. 장소가 바뀌었죠? 뭐가 없어요? 난로가 없어요. 담요가 없어요. 그러니 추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결핍이에요. 그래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느님 안에서 누려야 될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됐다. 왜? 하느님과 함께 살지 못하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더 이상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지 못함을 의미하는 거죠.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세상에 죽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은 더 이상 호흡하지 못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죽음의 본질은 무엇이죠? 생명력이 없다는 거죠. 즉 죽음이라는 것은 결핍으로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결핍은 뭐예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결핍입니까? 아닙니까? 몸이 아픈 것은 생명력이 충만하지 못한 거죠. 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또 돈이 없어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은 뭐의 결핍이죠? 돈의 결핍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함께할 사람들이 없다, 외롭다. 이것도 뭐죠? 이것도 결핍이죠. 인간을 힘들게 하는 모든 감정들이나 정서들은 다 무엇입니까? 충만함이 아니죠. 결핍이죠. 그래서 인간이 힘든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태어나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채워지긴 하지만 20살이 넘어가면서부터 보편적으로는 그렇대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때부터는 무엇을 느낍니까? 결핍을 느끼는 거죠. 인생이란 게 그래요. 짧은 시간 충만되어졌다가 그 다음부터는 결핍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몸도 그렇죠. 그래서 피부도 탱탱해졌다가 점점 어떻게 돼요? 쭈글쭈글해지죠. 이것은 결핍입니까? 아닙니까? 결핍이니까 우리는 결핍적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하려고 하죠? 여건만 되면 결핍을 채우려고 하죠. 배가 고프면 결핍이에요? 아니에요? 결핍이잖아요. 그럼 뭐 하려고 그래요? 먹으려고 하죠. 배고픈데 자려고 그래요? 물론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배가 고프면 배를 채우려고 합니다. 뭔가 피곤해요. 잠이 몰려와요. 그럼 이건 결핍이에요? 아니에요? 결핍이죠. 뭐가 필요합니까? 휴식이 필요하고 잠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잠을 자려고 합니다. 즉 인간은 결핍을 어떻게 하려고 한다? 채우려고 한다는 거죠. 내가 사랑받지 못해요. 사랑받아야 될 사람한테 결핍이죠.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사랑받으려고 노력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멋지다, 대단하다 칭찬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충만이죠. 근데 왜 이렇게 못해? 실망이야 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기분이 안 좋잖아요. 왜? 결핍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채워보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이것이 삶이에요. 즉 인간의 삶에 있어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원동력이 된다? 충만과 결핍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결핍은 채우려고 하고 충만은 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삶이라는 자체가 점점 결핍되어져 가니까 안에서 뭐가 생겨요? 채우려는 욕구가 생기지만 채워지지 않으니까 어떻습니까? 불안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으십니까? 제가 좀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런 여러분들이 워낙 똑똑하시기 때문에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은 결핍을 채우려고 추구한다. 근데 결핍이 채워지지 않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뭘 느껴요? 불안함을 느낀다. 그래서 인간의 삶을 망가뜨리는 그런 정서가 있다라고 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실감을 자꾸 느낀다. 그럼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우울하다고 했습니다. 상실은 결핍입니까? 충만입니까?
상실은 결핍이잖아요. 그래서 자꾸만 상실감을 느끼면 뭐 걸린대요? 우울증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좌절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좌절은 뭐예요? 더 이상 충만하지 않고 점점 결핍되어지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좌절은 무엇을 일으킨다? 분노를 일으킨다는 거죠. 점점 삶이 우울해지고 우울증을 앓고 점점 화가 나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은 불안할까요? 불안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불안하죠. 그래서 몸도 마음도 점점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인생이에요. 그렇게 결핍되다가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죽어요. 죽음이 가장 큰 결핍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엇 때문에 왔다? 인간의 죄 때문에 왔다니까요. 근데 그 죄는 무엇이다? 본질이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이게 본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있는데 이 사람한테 죄를 지으면 어떤 결과가 오죠? 그 사람을 배신하거나 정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주거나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헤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상대방을 잃게 되면 상대방이 해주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돼요? 상실되어집니다. 이거라니까요. 죄를 지으면 죄는 하느님 뜻을 거슬리는 거기 때문에 하느님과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생명력을 하느님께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이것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어떤 존재가 됐어요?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 죄의 본질은 무엇이다? 하느님 뜻을 따르지 않는 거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우리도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를 짓고 있죠. 아니, 내가 언제 그걸 따먹었어요? 라고 말할 수 없어요. 왜? 나도 무엇 때문에? 나의 이기심 때문에 죄 짓잖아요. 어떤 죄를 짓습니까? 거짓말하고 모함하고 때로는 어때요? 뭔가 큰 일을 하지 않아도 사랑하지 않잖아요. 하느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면 사랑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까? 아닙니까? 이것도 죄라니까요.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면 다른 거 다 해도 된다. 그러나 이것은 따먹지 마라. 선악과를. 그랬는데 따먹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과 살아가지 못하는 결과가 되었다. 그게 세상의 죽음이 들어온 거다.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윤리적인 죄를 짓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슬렸으니까 결국은 죄를 지은 것이고 어떤 존재가 된 것이다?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다. 그래서 원죄라는 것은 짊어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한다면 죄로 기울어지는 성향이라는 거죠. 살아가면서 죄를 짓죠. 그 원인은 무엇이? 재밌어서? 물론 그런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결국 죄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누구 중심이기 때문에? 내 중심이기 때문에 더 가지려고 하니까, 채우려고 하니까, 왜? 결핍되니까. 이래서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느껴질 때가 있죠. 인생을 살다 보니까 어릴 때는 몰라요. 젊을 때는 몰라요. 근데 어느 정도 나이가 되니까 어렴풋이 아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됩니까? 안 돼요. 내가 바라는데도 오히려 삶은 달라집니다. 분명히 이런 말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자꾸 하게 돼요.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내가 참아야 되겠다. 근데 더 못 참아요. 즉, 내가 품은 생각과 내가 살아가는 것이 점점 괴리되어져 간다는 거죠. 점점 멀어져 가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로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서 뭐는 더 크게 느껴요? 결핍은 더 크게 느끼죠. 그래서 발버둥 쳐보지만 인생이라는 것이 만만치 않아요. 더 이상 희망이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결핍이 강해질수록 이것을 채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욕구를 지니지만 삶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점점 뭐만 강해져요? 절망감만 강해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말하지는 못해도 재미가 없어요. 말하지는 못해도 의욕이 없어요. 점점 결핍은 커지고 막을 수 없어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어쩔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느님도 어쩔 수가 없으세요. 내버려 둘 수가 없다는 거죠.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하느님은 인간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죠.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값을 치르고 인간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긴 조건이 있죠. 무엇 해야 되죠? 돌아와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다음에 길이 끊겼습니다. 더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길이 생깁니다. 돌아갈 길이 생겼다는 거죠. 구원은 이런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고 그냥 주어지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내가 가고 싶지만 돌아갈 수 없는 결핍에서 충만으로 채워지는 하느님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그동안은 안 됐죠? 그러나 누가 그 길을 만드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셨잖아요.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인간은 그런 능력이 안 돼요. 그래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그 값을 치르신 겁니다. 그래서 뭐가 열렸죠? 길이 열렸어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길을 가면 돼요. 길을 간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길이 없다면 불가능한 거잖아요. 어려워도 갈 길이 있다면 이것은 너무나 좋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 걸음 한 걸음. 더군다나 하느님 뭐라고 하세요? 길을 만들었으니까 알아서 가라 그러십니까? 함께 가자고 하시잖아요. 내가 갈 테니 나를 따라와라. 나를 떠나지 마라. 나에게 붙어 있어라. 내 말을 들어라. 즉, 그 길을 간다는 것은 이제는 무엇 한다는 겁니까? 그동안 죄를 져서 불순종했다면 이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꾸면 되죠. 하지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쉬운 것을 알려주셨다는 거죠. 여기서 부산까지 걸어가야 돼요. 힘들죠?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차를 나에게 주었습니다. 차 운전하는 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이것도 힘들죠? 그러나 걸어가는 것보다는 덜 힘들지 않습니까? 차가 주어졌다는 것은 뭡니까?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옛날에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부산에서 한양까지 걸어간다? 이거는 다리만 아픈 게 아닙니다. 뭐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 보러 간 선비들이 많이 돌아오질 못했대요. 왜 그래요? 강도 만나서 죽고 호랑이 만나서 죽고 중간에 병 걸려서 죽고 이랬다는 거죠. 근데 우리 부산 갔다 올 때 죽으면 어떡하나 생각해요? 지금? 그런 걱정합니까? 안 하잖아요. 왜 안 해요? 차가 있으니까, 대중교통이 있으니까. 이것은 획기적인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내 힘으로 너무나 힘들고 불가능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쉬워졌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그분을 따라가면 된다. 그분 안에 머물면 된다는 거죠. 마치 걸어서 부산 가는 것이 아니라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부산에 가는 것처럼, 그럼 갔다 올 수도 있죠. 그러나 걸어가면 갔다 올 수 있어요? 오늘 중에 가기도 힘들죠. 이 차이는 엄청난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나에게 길이 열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강생구속이라는 것은 인간이 점점 결핍되어지지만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다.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셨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된다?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가면 된다. 구원으로 끝나버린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거기에 동참해야 된다. 그 동참이 무엇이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는 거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만. 나머지는 그분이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그러니 신앙은 듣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것을 따르는 거죠. 미사 안에 머물라고 하니까 미사하는 겁니다. 한대 미사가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집에서 100일 동안 묵주기도하면 되죠. 이거 누구 생각이에요? 이거는 내 생각이잖아요. 그분께서 미사 한번 참여하면 은총이 많다라고 하면 나는 그렇게 하는 거죠. 몰라도. 근데 미사의 값은 무슨 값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값이기 때문에, 내가 미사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은총을 받는 게 아니라 그분이 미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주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길을 가는데 배가 고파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밥을 먹어야 사는데 음식점이 나타났습니다. 들어가서 먹었어요? 그럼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배가 부릅니까? 음식점이 없었다면? 내가 아무리 먹으려고 해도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충만되지 않고 점점 결핍되어져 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충만해질 수 있다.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치유받을 수 있다. 그리고 생명력을 얻을 수 있다. 세상을 살면서 어차피 세상이라는 것은 죄 때문에, 죄로 기울어지는 성향 때문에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 세상에 살면서도 충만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서 하느님 안에 머물게 되면 나이가 들고 모든 것이 변해도 불안이 크지 않습니다. 흔들린다고 할지라도 중심을 잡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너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같지 않다. 그러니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평화는 무엇이다? 흔들려도 넘어지지 않는 거다. 중심을 잡아주는 거다. 세속적인 평화하고는 다르게 우리 마음이 불안하지 않도록 그분이 함께 하시는 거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겁니다. 브라질에 가면 휴마이타라는 교도소가 있어요. 여기 죄수가 도착을 하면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이 와서요, 수갑을 풀어요. 교도소 들어가면 수갑을 차고 있어야 되죠. 수갑을 풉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당신의 유일한 수갑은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교도소에서. 그리고 당신의 유일한 감시자는 예수님 뿐이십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은 죄를 짓고 교도소에 왔죠. 그런데 들어오는 순간부터 달라지는 겁니다. 다른 교도소랑 여기는 좀 다르거든요. 거기에는 간수가 많지 않아요. 대부분이 재소자입니다. 일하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데요. 일을 재소자들이 한다는 거죠. 1단계는 뭐냐면 일반 교도소와 똑같습니다. 교육을 받습니다. 근데 이 교육에는요, 역사도 있고 철학도 있고 예술도 있대요. 그리고 윤리교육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수준에 오르고 인정을 받게 되면 교도소 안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대요. 이게 2단계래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거죠. 교도소 안에서는. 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3단계가 뭐냐면 교도소 밖을 나갈 수 있대요. 밖에서 일할 수도 있고 볼일을 볼 수도 있대요. 근데 시간 안엔 돌아와야 됩니다. 그런데 2단계, 3단계에서 지키지 않으면 다시 떨어져 버려요. 어디로? 1단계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2단계, 3단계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교도소에 있으면서 밖에 나가서 친구도 만나고 일도 하고 제 시간에 돌아가면 돼요. 이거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기에 독방이 있는데 그 독방에는 한 사람이 구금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계속 나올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 방에 가보았더니 거기에 누가 있는데 아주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독방이 있는데 거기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놓여져 있고 아주 리얼하게 조각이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은 형기는 이분이 채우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십시오 라고 죄수들에게 말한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바뀐다고 합니다. 물론 안 바뀐 사람도 있죠. 다른 교도소는 재수감률이 75%래요. 근데 여기는 3.5%도 안 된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사람들이 바뀐다는 거죠. 안 바뀐 사람도 있지만 이것이 바로 브라질에서 그리스도교, 가톨릭에서 관여하고 있는 민영 교도소라고 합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휴마이타라는 곳인데 우리들의 삶도 이와 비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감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지금 그분과 함께 살아간다. 더 이상 결핍이 아니라 그분이 길을 열어주셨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분께 돌아가면 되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걸 회개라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 중요한 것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차피 끝나는 인생이지만 그래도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노력하는 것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대신 갚아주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에게 뭐라고 하신다? 돌아오라고 하시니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참함으로 인해서, 즉 그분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 구원이 이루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죠? 그분께 돌아가는 것. 그렇죠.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강생구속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우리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회개라는 거죠. 회개는 뭐예요? 하느님께 돌아가는 거죠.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어떤 마음을 갖는 것? 듣는 마음을 갖는 것. 지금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하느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은 무엇이죠? 인간적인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하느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래도 살라고 하십니다. 제가 병이 들어가지고요, 며칠 못 삽니다. 그냥 포기할까요? 하느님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다. 그저 오늘만 살아라. 오늘 어떻게 살면 돼요? 기쁘게 살면 돼요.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어차피 다 죽어요. 어차피 언젠간 다 죽습니다. 인간의 삶이 이렇다니까요. 그러니까 몇 년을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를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 오늘을, 지금을 누구의 뜻대로? 하느님의 뜻대로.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죠? 언제나 기뻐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게 누가 바라시는 거예요? 하느님 아버지께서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성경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면 돼요? 불안하고 힘들어도 그분 바라보고 그분과 함께 지금 최선을 다해서 기쁘게 살면 돼요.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그리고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면 돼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회개라는 거죠. 그래서 강생구속과 회개는 연관이 되어져 있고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들의 신앙이다. 아셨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느님이 계신데 세상이 왜 이런가? 아닙니다. 인간이 죄를 짓기 때문에 죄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시작이 되죠. 교만입니다. 불순종입니다. 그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다시 당신 안에 머물기를 바라세요. 인간도 그걸 바라지만 자꾸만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함께 가자 하십니다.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저 보이는 만큼 그분을 보고 따라가면 돼요. 이게 듣는 마음이에요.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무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묵상하면서 깨달은 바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실천하십시오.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